전 세계가 믿고 있던 이야기입니다. 한국은 미군 없이는 사흘도 못 버티는 나라. 이만 팔천오백 명의 미군이 지켜주는 덕분에 살아남는 나라. 그렇게 알려졌던 그 한국이 사실은 오천만 국민의 의지로 스스로를 지키고 있었다면 지디피 대비 국방비 세계 최상위권, 예비군 삼백십만 명, 독자 개발 무기와 방산 수출 강국, 그리고 미군의 실제 방어 비중은 고작 오 퍼센트였다는 충격적인 사실. 그 모든 진실을 밝혀낸 건 한국을 직접 찾은 한 유럽 여성 연구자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도대체 무엇을 본 걸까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엘레나 로드리게스, 저는 스페인 바르셀로나 출신의 국제안보 연구원입니다. 현재 유럽의 한 외교안보 싱크탱크에서 수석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세가 되던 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저는 주한미군 싹 다 돌아가라. 마음대로 해보던가 라는 저 자신도 믿기 어려운 한마디를 입 밖으로 내뱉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날 아침 브뤼셀의 회색빛 하늘 아래 유엔 안보 포럼이 열리는 본부 건물 앞에 섰습니다. 차갑고 무거운 공기가 제 가슴을 짓눌렀죠. 매년 열리는 이 포럼은 수많은 안보 전문가들이 모여 가장 뜨거운 현안을 논의하는 자리인데 저는 늘 기대 반 긴장 반으로 참여했습니다. 특히 오늘은 동아시아 안보를 주제로 한 첫 세션이 잡혀 있었어요. 사회자의 차분한 인사에 이어 이번 세션 발표자로 등장한 이는 전직 미합참 참모본부 장교 출신으로 현재 미국 안보 컨설팅 회사 대표 톰 맥네런이었습니다. 그는 카리스마 넘치는 걸음걸이로 단상에 올라 준비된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한국은 연간 겨우 몇십억 달러만 국방비로 부담하면서 약 이만 팔천 명의 미군 보호를 받는다. 이것이 과연 공정한가요? 그는 유럽 나토 국가들의 국방비 분담률, 지디피 대비 수치와 함께 한국을 냉정하게 비교했습니다. 독일이나 폴란드처럼 지디피의 이 퍼센트 이상을 국방에 쓰는 나라들과 달리 한국은 미군 주둔의 실질적 부담이 적고 안보 무임승차국에 가깝다는 뉘앙스가 짙었죠. 발표가 이어질수록 목소리는 커졌고 한국이 미군 없이는 일흔두 시간도 버티지 못한다 식의 표현도 등장했습니다. 저는 노트북에 한국은 안보에서 완전히 미국에 의존하는 나라라는 문장을 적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찜찜했습니다. 휴식 시간 로비에서 저는 중국 대표 왕하오를 만났습니다. 그는 말없이 다가와 한마디 했죠. 소피아 연구원님, 톰 맥네런의 분석은 일면 정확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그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미군이 철수하면 일흔두 시간 안에 동북아는 완전히 새로운 질서가 형성될 것이다. 그리고 한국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 질서 속 위치가 달라진다고 덧붙였어요.
돌이켜보면 그 말이 제 내면에서 무겁게 맴돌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회의장 밖의 가벼운 풍경과는 달리 제 머릿속은 파고든 생각들로 뒤엉켜 있었죠. 그날 저녁 포럼 리셉션 자리였어요. 와인을 든 채로 고요히 서 있었는데 최성준이라는 이름의 한국국방연구원 연구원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매우 조용하면서도 단단한 인상이었어요. 엘레나 연구원님, 톰 맥레런의 발표 들으셨죠? 네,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조심스레 답하자 그는 차분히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코끼리를 만져본 장님 이야기 아시죠? 사지 중 하나만 보고 전체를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는 이어서 한국의 진짜 모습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한국의 국방비는 지디피 대비 이 점 오 퍼센트가 넘고 예비군 규모는 삼백만 명 이상이며 주한미군에 대한 방위비 분담은 직접 간접 비용을 합쳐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만 팔천 명이라는 숫자만으로 전체를 규정하시면 곤란하죠. 그의 제안은 단호했습니다. 직접 보시는 게 어떨까요? 데이터가 아닌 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하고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표를 결제했습니다. 상사는 의외로 흔쾌히 허락했어요. 아시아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 는 이유였죠. 비행기 출발 전까지 저는 자료를 뒤적이며 한국의 진짜 안보 역량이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곱씹었습니다. 데이터로만 보던 분량이 아니라 현장에서 사람들과 마주하고 눈으로 확인한다면 제 판단이 달라질지 궁금했거든요. 마침내 서울행 비행기가 뜨고 저는 창밖으로 펼쳐진 한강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무심코 주한미군 싹 다 돌아가라. 마음대로 해보던가 라는 말이 혀끝을 맴돌았습니다. 왜 스스로도 믿지 않던 말이 그토록 떠오른 걸까요? 저는 잘 알 수 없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놀랐습니다. 공항이 얼마나 현대적이고 효율적인지, 시스템이 얼마나 매끄러운지, 입국 수속, 수화물 회수, 안내 표지판, 교통 편의까지 마치 다른 차원의 공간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었죠. 공항철도로 서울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주한미군은 정말 아무 필요 없을까? 한국은 정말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나라일까? 곧 그 답을 찾게 되리라는 예감이 가슴 한켠에 와 닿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엘레나 연구원님. 긴 비행 고생 많으셨죠? 서울역 개합실에서 나를 반긴 이는 바로 최성준이었다. 단단한 손악수를 나누며 그의 표정은 놀라울 만큼 환한 미소를 머금고 있었다. 별로 피곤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가 정말 서울 맞나요? 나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 기차역이 이토록 깔끔하고 효율적이라니. 시설은 유럽의 주요 도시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었다. 오히려 더 뛰어나다고 느껴질 정도였다. 많은 외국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최성준은 웃으며 말했다. 전쟁 위험이 있다는 나라라곤 믿기 어렵죠.
우리는 택시에 올랐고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풍경은 또 다른 충격이었다. 거대한 한강을 가로지르는 다리들, 강변을 따라 늘어선 고층 아파트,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남산타워까지. 도시 전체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박동하고 있었다. 이곳이 정말 전쟁 위협에 노출된 도시 맞나요? 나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최성준은 내 말을 듣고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전쟁의 공포는 일상이 된 지 오래죠. 하지만 그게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하니 직원들의 영어 응대는 놀랄 정도로 자연스러웠고 체크인도 매우 신속했다. 방에 들어서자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다. 그날 밤 최성준과 함께 명동의 한 전통 한식당으로 향했다. 김치찌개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테이블에 차려진 반찬들을 보며 나는 또 한 번 놀랐다. 하나같이 정갈했고 종류도 다양했다. 식당 안은 가족 단위 손님들, 직장인들, 외국인들로 가득했다. 무엇보다도 여성들이 밤늦게도 안전하게 거리를 돌아다니는 모습이 특히 인상 깊었다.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입니다. 총기 소지 금지, 곳곳에 씨씨티브이, 낮은 범죄율이 그 이유죠. 최성준의 설명은 나의 상식을 뒤흔들고 있었다. 도시 인프라, 치안, 시민들의 질서정연함까지. 이 나라는 정말 내가 생각한 안보, 무임승차국이 맞는 걸까? 다음 날 아침, 우리는 판문점으로 향했다. 차가 북쪽으로 향할수록 경계선이 보이기 시작했고 군사시설이 점차 눈에 띄었다. 검문소를 몇 차례 지나며 보안검색을 받았고 민통선에 가까워질수록 내 심장은 점점 뛰기 시작했다. 여기부터가 진짜 최전방입니다. 최성준이 말하며 창밖을 가리켰다. 놀랍게도 논밭 사이로 사람들이 농사를 짓고 있었다. 이런 곳에서도 일상이 계속된다니. 나는 탄성을 질렀고 그는 대답했다. 대한민국 국민이니까요. 여기서도 살아야죠. 군과 협조하며 일상을 이어갑니다. 드디어 제이에스에이 판문점에 도착했다. 브리핑실에서 만난 김진수 대위, 젊고 단정한 한국군 장교였다. 유창한 영어로 판문점 역사와 구조, 현재의 상황까지 설명했다. 이천사 년부터 제이에스에이의 경비는 한국군이 단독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단독으로요? 미군은요? 후방 지원만 담당합니다. 최전방은 우리가 지킵니다. 나는 또 한 번 충격을 받았다. 톰 맥레런의 말과는 완전히 달랐다. 현실은 숫자도 비율도 구조도 그의 말과 정반대였다. 그날 오후 한국군 모 부대를 방문했다. 별 두 개를 단 서영호 소장이 우리를 맞이했다. 어서 오세요.
유럽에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그의 인사는 따뜻했고 설명은 간결하면서도 힘이 있었다. 사단의 작전 참모가 이어 설명했다. K전차 백여 대 보유, 케이 구 자주포 운영, 드론 정찰대 모두 자주 개발한 무기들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본 K전차는 상상을 초월하는 위용을 뽐냈다. 병사들이 능숙하게 조작하는 모습은 마치 전문 직업 군인 같았다. 이 병사들 대부분이 의무복무자입니다. 천팔백이십일 개월 복무 후 예비군으로 전환되며 팔 년간 지속훈련을 받습니다. 그럼 전체 인구 중 군사훈련 받은 인원만 삼백만 명 넘겠군요. 맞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준비 태세죠. 이어진 케이 구 자주포 시연. 포탄이 정확히 목표를 명중시키는 장면은 말 그대로 입을 다물 수 없게 했다. 이 자주포는 이미 폴란드, 노르웨이, 핀란드 등에 수출 중입니다. 한국이 무기 수입국이 아니라 수출국이라니 믿기 힘든 현실이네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나는 조용히 말했다. 톰 맥레런의 발표는 틀렸어요. 아니, 최소한 매우 왜곡되어 있었어요. 최성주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미군을 고마운 동맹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땅은 우리가 지킵니다. 그건 자존심이자 의무죠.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켰다. 수치를 정리하며 나는 깊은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다. 한국군 현역 오십만 명, 예비군 삼백십만 명, 국방비 지디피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방산 수출 연간 백억 달러 이상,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률 직간접 합산 칠십 퍼센트 이상. 이게 무임승차국? 절대 아니었다. 오히려 가장 자주국방에 가까운 나라였다. 바로 그때 이메일이 왔다. 왕하오였다. 엘레나, 뭘 보든 겉모습에 속지 마십시오. 미군이 떠나면 한국은 무너질 겁니다. 중국과의 협력만이 답입니다. 그의 메시지를 읽은 나는 오히려 더 확신이 들었다. 아니, 당신이 틀렸어. 이틀 후 나는 또 다른 인물을 만났다. 김선미, 이십오 세 대학원생. 그리고 탈북자였다. 전 북한에서 군복무를 직접 했어요. 그들이 정말로 위협적인가요? 아니요. 장비는 낡았고 식사는 부실하며 의욕도 없어요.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여긴 제가 처음으로 자유를 느낀 곳이에요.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곳. 이런 나라를 외국에서 무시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슬퍼요. 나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결심했다. 이제 진실을 세상에 알릴 때야. 서울에서 며칠간의 일정을 보내며 나는 점점 혼란스러워졌다. 톰 맥레런이 말한 한국과 내가 보고 있는 이 나라 사이에는 너무 큰 간극이 있었기 때문이다. 서울은 무기력한 도시가 아니었다. 대중교통은 정확했고 밤거리도 안전했으며 시민들은 질서정연하고 자신감에 차 있었다. 그들의 눈빛엔 공포가 아닌 강인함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나를 진짜 혼란스럽게 만든 건 왕하오와의 두 번째 만남이었다. 서울 시내의 한 호텔 라운지. 왕하오는 여느 때처럼 차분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엘레나, 며칠 동안 많은 걸 보셨겠군요. 그렇습니다. 많은 걸 느꼈어요. 그렇다면 아시겠죠. 한국의 겉모습에 속으면 안 된다는 걸. 왕하오는 태블릿을 꺼내 다양한 통계와 분석을 보여줬다. 한국의 대중국 무역 의존도, 반도체 공급망의 취약성, 에너지 수입 구조 등 군사력만으로 나라를 지킬 수 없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중국의 경제적 영향력 아래에 있습니다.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한국도 공급망 다변화를 추진 중이잖아요. 그는 냉소적인 미소를 지었다. 말처럼 쉽지 않죠. 한국은 지리적으로 중국 옆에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그리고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우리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보전, 여론전, 내부 인물들과의 협력. 한국은 조만간 선택의 기로에 설 겁니다. 그의 말은 선전포고 같았다. 바로 그때 김선미가 라운지로 들어왔다. 그녀의 표정은 단단했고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다. 왕 박사님, 방금 말씀 진심이신가요? 왕하오가 당황하며 물었다. 당신은 누구시죠? 저는 북한에서 목숨 걸고 탈출한 사람입니다. 이 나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우는 사람이죠. 그녀는 울먹이며 외쳤다. 당신들이 원하는 세상 저는 열세 살 때 직접 봤습니다. 공개 처형, 굶주림, 감시, 그게 당신들이 원하는 체제예요? 주변 사람들이 조용히 우리를 바라보는 가운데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이 나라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왜냐고요? 저 같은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자유가 뭔지 아는 사람들이요. 왕하오의 얼굴이 굳어졌다. 엘레나, 이건 감정이 아닙니다. 냉정하게 판단하세요. 이건 유럽의 미래이기도 하니까요. 그는 일어나 자리를 떠났다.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진실은 숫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의지 속에 있다는 것. 그날 밤 최성준이 내 호텔방을 찾았다. 괜찮으세요? 왕하오와의 만남 들었습니다. 네. 오히려 확신이 생겼어요. 좋아요. 그럼 이걸 참고해 주세요. 그가 건넨 자료에는 한국의 민주화 운동, 경제 성장, 해외 평화유지 활동, 국제 기여 등 숫자로는 드러나지 않는 한국의 진짜 얼굴이 담겨 있었다. 나는 알 수 있었다. 한국은 단지 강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가 아니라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 피와 땀을 흘려온 나라라는 것을. 다음 날 나는 드디어 한국 국방부를 방문했다. 건물 앞에는 대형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었고 보안 검색은 매우 철저했다. 회의실에서 만난 연구원들은 차분히 데이터를 설명해줬다. 국방비 지출 지디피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나토 기준 초과, 주한미군 주둔비 직접 사십이 퍼센트, 간접 포함 시 칠십 퍼센트 이상 부담, 방산 수출 이천이십사 년 기준 백억 달러 이상, 나는 놀라서 물었다. 그럼 한국은 무임승차가 아니라 오히려 엄청난 자주 국방을 실현한 국가네요. 연구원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데 왜 그런 진실은 잘 알려지지 않죠? 글쎄요. 어떤 이들은 일부 정보만 선택적으로 보려 하니까요. 오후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개발 현장을 방문했다. 거대한 생산라인에서 케이 구 자주포가 조립되고 있었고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 기술자들의 손에서 완성되어 가고 있었다. 이 모든 것이 순수 국내 기술이라니 나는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게 한국의 진짜 힘입니다. 최성준이 조용히 말했다. 동맹은 중요하지만 이 땅을 지키는 건 결국 우리 자신이죠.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온 나는 김선미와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의 말이 잊히지 않았다. 이 나라는요, 그냥 경제 대국이 아니에요. 자유가 뭔지 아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 나라를 지켜내고 있어요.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소피아 씨, 꼭 전해주세요. 한국은 무력한 나라가 아니라 자유와 존엄을 지키는 강한 나라라는 걸요. 그날 밤 나는 노트북을 켜고 보고서 초안에 제목을 붙였다. 이만 팔천오백 명? 아니다. 진짜 숫자는 자유를 지키는 오천만 한국인의 의지다. 일주일 후 나는 브뤼셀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로부터 나흘 뒤 유럽연합 외교안보위원회 회의장에서 내 보고서를 발표할 시간이 다가왔다. 대회의장은 이백 명 넘는 의원들과 전문가들로 가득 찼고 전방 맨 앞줄에는 톰 맥네런도 앉아 있었다. 눈빛은 여전히 자신감에 차 있었지만 내 발표를 가볍게 보지는 않는 듯했다. 위원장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오늘은 엘레나 로드리게스 연구원이 한국 방문 결과를 보고하겠습니다. 나는 천천히 단상에 올랐다. 손에 든 리모컨을 꾹 누르며 첫 슬라이드를 띄웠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제가 한국에서 본 것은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화면에 서울의 야경, 판문점 제이에스에이, 한국군 병사들, 케이 구 자주포 시연 장면이 차례로 나타났다. 한국은 단지 미국의 보호 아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피와 땀을 흘리고 있는 자주국방 국가입니다. 회의장이 점점 조용해졌다. 지디피 대비 국방비 지출은 이 점 칠 퍼센트, 엔에이티오 기준을 상회합니다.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률은 간접비 포함 시 칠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화면에는 그래프와 비교표가 뜨며 수치가 증명되었다. 한국군은 오십만 명의 현역과 삼백십만 명의 예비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인 남성이 군사훈련을 받는 구조는 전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기 어렵습니다. 프랑스 의원이 손을 들었다. 그럼 주한미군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한국군이 칼이라면 미군은 방패입니다. 연합방위 체제는 유지되지만 최전방 방어는 전적으로 한국군이 수행합니다. 판문점 제이에스에이도 이천사 년부터 한국군 단독 경비 체계로 바뀌었습니다.
이어진 발표는 한국의 방산 수출 현황으로 넘어갔다. K 전차, 케이 구, 자주포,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이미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한국 무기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무기 수입국이 아니라 수출국입니다. 독일 의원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왜 유럽 국가들이 한국 무기를 선택했죠? 기술력, 가격 경쟁력, 기술 이전 조건. 그리고 무엇보다 신뢰입니다. 한국은 믿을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 그때 톰 맥네런이 일어섰다. 의장님, 발언권 요청합니다. 위원장이 고개를 끄덕였다. 엘레나 연구원의 발표는 인상적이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한국 정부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본 결과 아닙니까? 실제 위기 상황에선 여전히 미국이 없으면. 그가 말을 마치기 전 나는 조용히 마이크를 잡았다. 톰, 왜 한국의 방위비 분담률이 칠십 퍼센트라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까? 왜 제이에스에이를 한국군이 단독 경비하고 있다는 현실을 빼놓았죠? 회의장이 정적에 휩싸였다. 당신의 분석은 편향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숫자나 장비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의지입니다. 나는 화면에 김선미의 사진을 띄웠다. 그리고 그녀의 말을 인용했다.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사람들이 있는 한 이 나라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회의장 전체가 조용해졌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진실은 사람을 움직인다. 영국 의원이 손을 들었다. 중국의 위협은 어떻게 보십니까? 현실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쉽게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그들에게는 지켜야 할 자유, 가족, 일상, 꿈이 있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를 띄웠다. 이유의 선택, 가치를 공유하는 동맹과 함께할 것인가? 아니면 현실에 눈을 감을 것인가? 회의가 끝난 뒤 톰 맥네런이 조용히 다가왔다. 엘레나, 당신의 데이터를 반박할 수 없겠군요. 내가 편향된 시각을 가졌던 것 같소. 그의 표정은 진심 어린 반성이 담겨 있었다. 휴식 시간 여러 의원들이 나를 찾아와 격려했다. 폴란드가 왜 K전차를 선택했는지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한국은 단지 아시아 파트너가 아니라 진정한 동맹입니다. 며칠 후 이유는 공식적으로 한국과의 전략적 안보 파트너십 확대 방안을 결의했다. 그리고 왕하오는 조용히 본국으로 소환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그의 작전은 실패로 기록되었고 변화는 확산되었다. 그로부터 석 달 후 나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다. 이번에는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이유 한국 안보협력 포럼 기조 연설자로 초청받았다. 공항에서 날 반긴 사람은 바로 최성준. 엘레나 연구원님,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호텔에 짐을 풀고 나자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다. 바로 김선미였다. 잊지 않으셨죠? 김치찌개 약속. 그날 저녁 우리는 다시 마주 앉아 웃으며 식사를 했다. 다음 날 포럼 연설장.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진정한 안보는 무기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국민의 의지, 자유를 지키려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슬라이드에는 한국군 병사들의 얼굴, 야경 속 서울, 한강 다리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 이만 팔천오백이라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그들을 지지하는 오천만 국민의 의지입니다. 그날 밤 한강 유람선에서 열린 환송 만찬. 서울의 다리마다 조명이 켜지고 불빛이 물 위로 반짝였다. 김선미가 마이크를 잡았다. 여러분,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자유를 찾아 목숨 걸고 온 사람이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다. 이 나라는 저를 받아주었고 꿈을 꾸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전 이 나라를 위해 뭐든 할 겁니다. 청중들은 눈물을 흘렸고 나는 가슴이 뜨거워졌다. 서울 외교부 장관이 내게 명예 서울 시민증을 건넸다. 엘레나 씨는 이제 우리 가족입니다. 며칠 후 나는 다시 비행기에 올랐다. 창밖에 펼쳐진 서울의 빛나는 도시를 보며 노트북을 켜고 마지막 보고서를 작성했다. 이만 팔천오백 명. 그 숫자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는 사람과 가치의 이야기다. 일 년 후 이유는 한국과 포괄적 전략 동반자 협정을 체결했다. 그리고 김선미는 이유 청년 안보 교류 프로그램에 선발되어 브뤼셀로 왔다. 그녀는 이제 자유를 지키는 전사이자 진실을 전하는 젊은 목소리가 되었다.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진정한 안보는 함께 지키는 자유에서 온다는 것을. 한국은 그걸 증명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과 함께할 것이다. 이만 팔천오백 명? 진짜 안보는 숫자가 아니라 사람과 가치에서 시작되며 한국은 그것을 증명해 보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단 일 초면 충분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감동 소식이었습니다. 입다.